달의 이야기가 궁금하니? 그건 아주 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
야, 바르카스.
아저씨, 에페르 언니가 이야기 시작했어.
<laughs> 알려줘서 고맙다.
어? 응? 달은 저 멀리 있고 먹고 살기도 힘든데 더럽게 한가하네. 어? 야, 너 머리 장식 되게 특이하다. 누가 만든 거야? 나도 소개해줘. 어? 치?
너 여기로 이사 왔니?
당시 세상엔 삶과 죽음의 경계가 없었고 의지는 무수한 존재 속에서 흘렀어. 한때 행성을 지배한 원초의 생명은 세 개의 달을 대지에서 풀어주었지. 불바다의 해에 이르자 칠흑 속에서 원초의 목소리가 다시금 울려 퍼졌어.
장의사?
산드로네님.
또 서리달 아이인가? 가소로운 저항이군.
밝은 서리달이시여, 히페르보레아의 자손이자 당신의 사자로서 청하나이다. 부디 눈길을 내려주소서. 당신의 눈물이 차가운 밤을 가르며 잊히고 버려진 저희에게 인도의 빛이 되어주기를.
애초부터 이야기 때문에 온 거 아니잖아. 맞지?
하...
아, 이거 뭐 뱀누나?
얘기 벌써 다 끝났어?
아니, 다만 나보다 이야기를 더 잘하는 사람이 왔거든.
야, 별의별.
오늘날 달빛이 닿지 않은 곳에서 과거의 그림자는 별에게 사냥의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했어.
아니 얘네 이거 모델링으로 낼 수 있어 이거?
흠.
너희 자신 있니 이거?
맞아. 난 달 때문에 왔지.
상대를 잘못 찾아왔군. 사라져라.
하, 진짜 이번에 어떻게 흘러가려고 이러는 거지?
과거는 물에 미래를 비추고 거짓된 장막은 흔들리기 시작했어. 서둘러. 달이 곧 추락할 테니.
와, 드디어 도착! 저번에 왔을 때보다 훨씬 엉망이네. <laughs>
슬슬 움직이시려고요? 앨리스 아줌마?
저 외국어가 어디서 아줌마니? 뭐?
급할 거 없잖아. 난 친구부터 만나러 갈래. 음, 이쪽 친구는?
여기서 헤어지지. 난 받아낼 빚이 있어서 말이야.
아니 우선은요. 야, 얘네 이거 게임에 담을 수 있어. 이 모델링 담을 수 있어 진짜? 너희 진짜 이거 할 수 있겠니? 캐릭터를 이걸 살릴 수가 있다고? 이 모델링을 살릴 수가 있다고? 애들이 되게 이쁘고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어... 근데 이런 모델링을 걱정할 정도로 디자인이 진짜 잘 나왔어요. 정말 잘 나왔어 디자인이. 아니 아니 진짜 이게 아줌마? 야, 클레의 유전자가 확실하네요. 와, 여기서 이게 느껴지는구나 이게. 그러니까 클레가 사성 앨리스 같은 거죠? 약간 헤르타와 더르타처럼 클레랑 더 클레가 있는 거지. 근데 그 이것도 이거지만 야, 이번에 노드크라이가 판이 어지럽다.
콜롬비나의 산드로네 방랑자가 와 있는 거 보면은 얘가 여기서 말을 하잖아. 받아낼 빚이 있다. 이거는 도토레고 노드크라이 소속, 노드크라이 출신 캐릭터도 등장과 동시에 이 두린이라던가 바르카, 몬드 단장까지 왔잖아. 판 자체가 이거 어지러운데, 정말 어지러운데? 근데 역해도 역해지만 나 이 바르카도 그렇고 두린도 그렇고 이 장의사 캐릭터도 그렇고 야, 되게 잘 뽑았다. 가장 뽑기 어려운 캐릭터가 저는 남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남캐는 잘못하면 개그 또는 느끼함 이 둘 중 하나가 섞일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 얘네 셋은 진짜 그냥 멋있어가지고 분명히 처음에 나오는 요 곡을 쓴 꼬맹이라든지 내가 아까 뱀 누나라고 말했던 요 눈매가 날카로운 이 누님 보면은 조금 주역보다는 엑스트라 내지는 조연에 더 가까울 거란 말이야. 근데 야, 왜 조연부터 진짜 기대가 많이 되냐? 이야. 아니 이 누님은 되게 수메르에서 뭔가 봤을 법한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얘가 니코라고? 야, 그러면은 지금 라인업이 공식 우인단 셋이잖아? 방랑자로 통해가지고 도토레, 콜롬비나, 산드로네, 그리고 마녀의 둘, A와 N, 앨리스랑 니콜, 몬드 소속 두린이랑 바르카. 야, 이거 이 노드크라이 소속 애들이 이쯤 되면 얘네들이 이거 전쟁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다른 곳에서 싸워라. 왜 여기 와가지고 이지랄이냐, 이런 이런 말 할 법한데? 야, 여기 뭐 투기장이야, 뭐 굴라그야 여기? 야, 다들 모여 해가지고 깽판 치고 있네. 정말 이렇게 크게 꺼내는 거 보면은 이번 노드크라이가 핵심적인 지역은 맞는 것 같아. 뭐 있으면 업데이트에는 오 점 팔에서도 보면은 마신 임무 추가해가지고 이네파를 통해 빌드업을 쌓기도 하고, 잿더미 바다도 보면은 이번 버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추후 계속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서 떡밥을 이제 풀어간다고 하잖아요. 거기다가 노드크라이는 엠포리어스처럼 전체 버전을 통해가지고 계속해서 스토리를 풀어나간다고 했으니까, 야, 정말 끝을 향한 빌드업이 이제 시작이 되는구나. 진짜 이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캐릭터들 싹 다, 근데 짜잔! 콜롬비나 대신 도토레를 드리겠습니다. 산드로네 대신 도토레를 드리겠습니다. 아, 나는 파멸이 좋다. 나는 환락이 좋다. 아, 우리 같이 망해볼까요? 도토레가 말한 거지. 아, 뭐 내가 죽였나? 어? 내가 죽인 거 맞는 듯? <laughs> 왜 그런 거 나올 수도 있죠. 어? 그동안 우리가 마주친 거는 도토레의 악한 부분인 거야. 그리고 도토레의 선한 파편들이 모여가지고 예, 신토레가 나오는 거지. 선토레가 나오는 거야. 자네는 혹시 서리안을 아는가? <laughs> 내가 이미 잘 봐왔던 플롯이거든. 아.
아, 근데 진짜 기대감이 많이 드네요. 일전 스토리에서 와, 봤던 두린이 갑자기 이렇게 등장한 것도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게나 기다려왔던 바르카가 이렇게 등장한 모습이라든지. 제일 큰 것도 이거지 않을까? 앨리스. 사실 마녀 외에 나머지 난 다 모르겠고요. 앨리스가 제일 많이 기대가 됐거든. 앨리스가 많이 기대가 됐는데 앨리스 등장해준 게 제일 크지.